방통위원장 이진숙 인사청문회가 끝이 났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인사청문회 제도를 없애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청문회의 취지가 무색하기 때문입니다. 청문은 순수하게 글자 그대로 해석해도 듣는다는 뜻입니다. 법을 위한 청문회에서는 이해관계자들의 이야기를 들어 법을 만드는 데 참고하려는 것이고, 인사청문회는 후보자에게 거의 전문적인 능력을 듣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청문회에서 보았듯이 자기가 구글에 다녔다는 자랑, 그리고 시간이 없다면서 구구절절 이야기하다가 답은 예 아니요라면 답하고 간단하게 하라고, 그러면 무엇을 듣겠다는 것입니까? 또 벌컥벌컥 고함만 치거나 혹은 자기가 생각할 때 후보라서 자격이 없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서 자기 생각을 두서없이 말해대고 있습니다. 이런 제도로서 무엇은 청문회가 된다는 것입니까? 그런데 하나 위안이 되는 것은 요즘같이 어려운 민생에 있어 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코미디 공연을 해줬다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봉숭아 학당의 작가가 대본을 쓸 때 각자의 역할이 있듯이 자기 잘난 척하며 촐랑대는 이해민, 그러면서 봉숭아 학당 교장 역할로 나온 정동영이 정중하게 꾸짖으면서 공자 소리를 해대는데, 이 둘을 보기에 화가 났던지 벌컥벌컥 화만 내면서 깽판 치는 노종면이, 이 셋의 콤비네이션은 이 지루한 장마와 불볕 더위를 웃음으로 넘기게 해준 절묘한 한편의 코미디극이었습니다. 이런 코미디를 해서 공직 후보자나 국회의원들을 국민의 웃음거리로 만드는 일을 왜 해야 하느냐, 우리 모두 국회의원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장 인사청문회 제도를 없애버리도록 합시다.